여러분, 제가 온 이래로 항상 부활절 되면 하는 게 있습니다. 왜냐? 여러분, 종은 소리가 나야 종입니다. 종이 있는데 땡, 땡 안 나면, 소리가 안 나면 그건 종으로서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노래는 불러야 노래입니다. 악보가 있는 그대로 그냥 있다 그러면 여러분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도 표현해야 사랑입니다. 아이, 목사님, 뭐 그렇게 꼭 굳이 표현할 거 있습니까? 마음속 깊이 담아두면 되죠. 따라합시다. 안 된다. <laughs> 여러분, 사랑은 입으로 표현하고 얼굴로 표현하고 표현되어야 사랑입니다. 여러분, 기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부활절 이 아침에 여러분, 제가 초등학교 때 친구들과 같이 두 편으로 이렇게 게임을 하다가 승리를 하면은 선생님이 이 진 팀과 이긴 팀을 딱 모아놓고 이제 이긴 팀은 뭐합니까? 만세! 만세! 만세하고 진 팀은 힘없이 박수를 칩니다. 여러분, 오늘 어떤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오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날, 이날처럼 기쁜 날이 어디 있습니까? 이날처럼 우리에게 감사한 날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이 기쁨을 우리가 그냥 앉아서만 할 것이 아니라 한번 이 시간에 우리의 기쁨을 표현할 때, 제가 우리 이 부 때 보니까 어떤 성도님들은 손이 여기까지 딱 올라와요. 만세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 축복하기는 여러분의 손이 만세 하고 올라갈 때 여러분의 평생에 오십 견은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이걸 올려야 오십 견이 사라지는 겁니다. 예. 자, 우리 한번 같이 만세삼창할 때 마귀가 덜덜덜 두려워 떨고 마귀는 떠나갔고 이제 우리에게 부활의 승리가 있습니다. 우리 만세삼창으로 우리 준비하면 우리 할렐루야 하겠습니다. 준비, 할렐루야! 우리가 잘 이게 안 맞았습니다. 자, 우리 준비하면 허리로 한번 딱 손을 대겠습니다. 준비, 할렐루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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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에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네. 아, 여러분, 저는 군 생활하면서 군대에는 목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부도 있고 법사도 있습니다. 스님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같이 늘 같이 군의 일을 하다 보면은 밥 먹을 일도 많고 또 절에 갈 일도 많고, 그래서 아마 목사 가운데서 저처럼 스님하고 밥을 많이 먹고 절에 많이 놀러 간 사람은 없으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성탄절이 되면 법당에서 저희들에게 케이크를 보내줍니다. 이 법사님이. 그리고 법당 앞에 플랜카드를 하나 겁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그걸 많이 받아서 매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부활절날, 부활절날에 케이크를 보낸다든지 플랜카드를 거는 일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할 때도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 그거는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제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가만히 보면 제가 어릴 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어릴 때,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습니다만은 예수님의 부활절, 이 부활절이 되면 마음에 좀 약간 부담이 됐어요. 왜냐하면은 성경에 예수님이 하신 좋은 말씀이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이 행했던 그 놀라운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좋은 말씀도 많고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도 많은데, 이제 그렇게 해서 예수님은 세상을 떠나셨다. 아니, 그걸로 딱 끝나면 좋은데 깔끔하게, 아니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여러분, 다른 종교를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불교의 석가모니 같은 경우에도 석가모니가 이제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의 시신이 인도에, 인도에 그의 시신이 있고 그의 몸에서 나온 사리, 그의 석가모니의 몸에서 나온 사리가 저기 미얀마에도 있고 인도에도 있고 곳곳에 유명한 사찰에 석가모니가 죽은 다음에 나왔던 이런 사리들, 육체의 일부들을 갖다가 너무너무 귀하게 여기고 있고, 이슬람 같은 경우에도 마호메트가 죽은 다음에 저 사우디아라비아에 가면은 이 마호메트의 무덤이 얼마나 화려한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 이 종교들은 다 죽으면 끝이 났는데, 아니 왜 우리 기독교는 왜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그러고 왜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고 할까? 저는 그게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부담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리고 내가 이해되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을 가졌더니 모든 것이 다 이해되었다고 하는 것을 제가 깨닫고 난 다음에 이 부활이야말로 왜 기독교가 왜 부활을 갖다가 선포하고 있는가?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실제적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고 한다면 굳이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이런 교리라든지, 그래서 여러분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아이디어에서 나온 게 아니에요. 아, 부활이라는 게 있다고 사람의 아이디어나 아니면 어떤 한 개인의 신앙의 고백이나 아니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나온 그런 상상 속의 소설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부활했다고 하는 이 확실한 증거 가운데 우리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부활하심은 어떤 교리라든지 그냥 아 이게 교리구나, 아 기독교의 교리 가운데 하나의, 하나가 뭐 부활 아닌가 이렇게 생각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이거는 뭐 부활 안 했다고 해도 또 뭐 부활의 나름대로의 했다고 하면 의미가 있지 않겠느냐 하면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부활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부활은 역사적인 부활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본디오 빌라도가 하는 유대 총독의 이름을 굳이 넣어서 하는 이유는 뭐냐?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은 역사적인 부활이요 실제적인 부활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많은 증거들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 말씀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따라합시다. 믿을 만한 증거를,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여러분, 믿을 만한 증거를 줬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어떤 뭐 소설이라든지 창작품이라든지 어떤 한 개인의 주관적인 신앙 체험이라든지 그런 것이 아니고, 성경에 보면 또 많은 역사적인 기록을 보면은 요세푸스의 기록이든지 토인비의 기록이든지 대영 백과사전의 기록이든지 수많은 역사가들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 실질적으로 믿을 만한 증거가 있다고 한 것처럼 예수님의 부활이 확실한 부활이고 죽음으로부터의 부활이고, 그리고 이 부활은 역사적인 부활이고, 이 부활은 실질적으로 죽었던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 어떤 게 은혜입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고백하는 이 자리가 축복의 줄로 믿습니다. 제가 군에 있을 때 천안함 사건이 일어난 다음에 이 천안함 사건이 북한의 미사일에 의해 가지고 이 배가 두 동강이 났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완전히 미사일에 의해 가지고 이게 폭파된 게 맞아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뭐랍니까? 때로는 음모론을 얘기합니다. 그거 지나가다가 암석에 부딪힌 거 아닌가? 그거 미군 잠수함하고 어떻게 부딪혀서 그런 거 아닌가? 막 얘기합니다만은 수많은 증거들이 그 터진 흔적이라든지 발견된 미사일이라든지 모든 걸 봤을 때 이것은 그냥 그렇게 암석에 부딪혔거나 미국의 잠수함에 부딪힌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북한의 잠수함에서 그것이 천안함이 침몰됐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명백한데, 믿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 나는 그걸 못 믿겠다, 그렇게 얘기할 때 여러분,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 우리는 그러므로 내가 보기 때문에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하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할 때 여러분, 이 부활은 실질적으로 실제적으로 일어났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 초대교회를 보면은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일 때마다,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예수님의 부활은 그냥 오랜 시간이 걸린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한 백 년이나 이백 년쯤 지나가지고 아, 예수님이 우리 부활했다고 치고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종교를 한번 만들어 볼까? 그렇게 만든 게 아니에요. 뭐 백 년, 이백 년 후에 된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보면 다른 종교와 달리 기독교는 매우 짧은 시간에 정말 불과 며칠 안 되고 몇 달 안 되는 그 어간에 일어났던 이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기초로 해가지고 우리 기독교는 이제 존재하게 되었고, 우리 기독교는 지금까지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신앙의 놀라운 두 기둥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면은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고린도서에 보면은 한두 명에게 예수님이 목격을 하신 것이 아니고 어떤 때는 오백 명에게 동시에 목격이 되었고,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 만삭되지도 못한 나에게도 예수님께서 보이셨도다. 도대체 이렇게 예수를 핍박하던 이 바울이 어떻게 이렇게 예수를 이제 전하는 복음의 사도가 되었을까? 그건 다른 것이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만났고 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다음에 그의 삶의 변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들 보세요. 제자들이 어떤 제자들이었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면 나 한 자리 없겠다. 이 예수님 따라가면 배고플 일 없고, 예수님 따라가면 예수님 한 자리 하실 때 나도 그 옆에서 붙어가지고 한 자리 해야지. 그래서 누가 크냐 이런 데 관심 있던 제자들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갑자기 십자가에 못 박혀 고난받으시고 죽으신다고 하니까, 죽으시니까 야, 이거 내가 괜히 예수 아는 체 했다가는 나 괜히 내 목숨도 부지 못하겠다 해가지고 전부 다 도망갔던 제자들입니다. 예수를 부인하고 저주하고 그랬던 제자들 다 흩었던 제자들. 도대체 이랬던 제자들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들이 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수가 부활했다고 그렇게 증거할 수 있었을까? 그건 바로 뭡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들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일 때마다 이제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했습니다. 우리는 뭐 잘 지냈습니까? 그 인사합니다만은 그들은 크리스토스 아네스테, 이 말이 뭡니까? 예수님이 부활했습니다. 이들은 만날 때마다 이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럼 이렇게 인사하면 상대방은 뭐라 그럽니까? 알레토스 아네스테. 이 말은 뭡니까? 우리 좀 쉬운 말로 당근입니다. 그런 말이에요. 당근입니다. 정령 부활하셨습니다. 이게 그들의 인사였습니다. 여러분 옆 사람을 축복하겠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인사하면 다른 우리 한 분은 당근입니다. 그러시면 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당근입니다. 당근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게 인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은 뭡니까? 그들은 모일 때, 그들은 모일 때 언제 모였느냐? 그들이 토요일 날 안식일 날 모인 것이 아니고 그들은 금요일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안식 후 첫날, 오늘 이 새벽, 그러니까 우리가 주일날 모이는 이유는 뭐냐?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우리가 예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그냥 백 년 후에 이렇게 주일날 모이는 게 아니고 그전에는 회당에서 토요일날 모였다고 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이제 기점으로 해가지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제 오늘 새벽, 바로 오늘 주일날 모이기 시작했고 지금까지도 우리는 이 주일날 모이는 것은 왜 그러느냐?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기 전까지 이 십자가는 저주와 죽음의 상징이었습니다.
누구도 이 끔찍한 십자가, 이 사형의 도구, 누구도 생각하기도 쉽지 않은 죽음과 저주의 이 십자가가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죽음과 저주의 십자가가 아니라 능력과 소망과 생명의 십자가가 되었고, 누구든지 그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이 십자가를 붙드는 자마다 놀라운 부활의 생명으로 함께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믿음의 우리들은 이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아, 나중에 내가 죽으면 부활할 거야, 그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소망은 내가 매일매일 내가 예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생명을 얻었고 내게 영원한 이 부활의 소망을 감사하며 살아갈 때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바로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